준비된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온다. 우리 라온고등학교는 준비하고 도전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인재 양성을 목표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라온고 교육활동의 자랑 일곱 빛깔 라온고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빛깔, 경기도형 과학중점학교입니다. 우리 라온고는 평택 지역에서 유일하게 과학중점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 년간 총 교과 이수 시간의 사십오 퍼센트를 과학 및 수학 과목으로 이수하며 다양한 형태의 이공계 관련 체험 활동을 통해 졸업 시까지 풍성한 학교생활 기록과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체험주간 운영과 더불어 과학 분야별 초청 강연, 교과별 실험체험 프로그램, 과학 독서 토론 캠프 등 과학 지식 함양과 체험이 이루어지는 다양한 융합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학중점 교육과정은 다른 일반 고등학교에서는 마련되지 않는 심화 교과 과정을 편성하고 있기에 대학 진학에서도 큰 장점으로 부각됩니다. 두 번째 빛깔, 라온 인문사회 영재학급입니다. 라온고 인문사회 영재학급은 수학과학 융합능력 및 인문사회 역량을 키우고 창의성과 논리적 사고력을 증진시키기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각 과정별로 영재학급은 주제별 교과 활동 구십 시간과 비교과 활동 삼십 시간 등 총 백이십 시간을 편성하고 있으며 학생활동 중심 프로그램과 인문 전문가 초청 강연, 현장 체험 여름 캠프 등 체험 중심의 교과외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공계 및 인문사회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 여러분, 라온고 인문사회 영재반에서 여러분의 능동적인 문제 해결력과 사회과학적 탐구 능력을 향상시켜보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빛깔 예술중점 학교 미술누리입니다. 라온고 미술반은 학년별 한 학급으로 구성되며 한 주에 일 학년은 세 시간, 이 학년은 여덟 시간, 삼 학년은 열한 시간의 미술 수업이 있습니다. 주요 수업은 미술창작, 평면조형, 입체조형, 드로잉, 미술감상과 비평과 같은 전문적인 과목을 삼 년 동안 이수하면서 미술실에서 다양한 재료를 접하며 창작 활동을 하게 됩니다. 교과목 외에도 미술관 체험 프로그램인 미술캠프, 도슨트 프로그램, 미술누리 전시회와 같은 미술반 학생들만을 위한 다양한 체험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미술 분야에 예술적 재능이 있는 학생이라면 라온고 미술반 어떠신가요?
네 번째 빛깔, 차별화된 교육과정 운영입니다. 라온고는 고교학점제 선도학교로서 학생 선택형 교육과정을 편성 운영하고 있으며 기초교과에 대한 기초학력 프로그램 운영, 교과교사와 학생의 일대일 연결 등을 통해 성취 수준 미도달 학생들을 책임지도합니다. 또한 진로 및 학업 설계를 지도하기 위해 과목 선택 안내서를 자체 제작하여 지도하고 있습니다. 또 교육과정 클러스터로 국제관계와 국제기구 과목을 프로젝트, 토의, 토론 등의 학생 주도형 수업으로 진행했으며 이러한 공동 교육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의 진로와 흥미, 적성을 고려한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빛깔, 행복학사 및 심화과정 운영입니다. 라온고 행복학사의 일대일 맞춤형 컨설팅 프로그램은 맞춤 컨설팅과 컨설팅 후속 프로그램으로 나누어집니다. 일대일 맞춤 컨설팅은 입시 전략 컨설팅과 학습 전략 컨설팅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입시 전략 컨설팅은 학기당 이 회 개인 컨설팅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진로검사, 모의고사, 학생생활기록부 등 다양한 수단을 통해 학생의 현재 상태를 진단하여 학교 활동 방향에 대해 컨설팅합니다. 입시 전략 컨설팅 결과를 바탕으로 학습 전략 컨설팅에서는 국어, 영어, 수학 교사들이 직접 제작한 교재를 활용하여 학생들과 함께 과제와 목표를 설정하고 학생들이 이를 실천할 수 있도록 수시 점검과 피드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온고 행복학사는 컨설팅 받은 내용을 토대로 학생들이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컨설팅 후속 프로그램으로 스터디 플래너를 제공합니다. 또한 전문가 초청 강연을 통해 진로를 탐색하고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꿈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빛깔, 유네스코 국제교류 학습 프로젝트입니다. 라온고는 이천십오 년 유네스코 학교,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학생 중심 상호교류 국제협력학교로 지정되어 유네스코 이념을 바탕으로 한 외국어 활성화 수업을 지향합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에는 제이 외국어 으뜸학교로 선정되었으며 프랑스, 일본, 미국, 러시아 등 세계 각국의 학생들과 온라인 수업 및 동아리 활동을 통해 세계 시민의식을 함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교에서는 외국어 교과를 중심으로 세계 시민으로서의 역량 강화와 수업의 내실화를 위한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빛깔, 대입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진학지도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학년 특색 프로그램인 함께 꿈꾸는 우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대입제도와 학생생활기록부 기재 항목 간소화에 대비하기 위해 창의적 체험활동 특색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진로 역량과 학습 역량 강화를 위한 진로 연계 연구 설계 활동, 자기성장 노트 작성 등의 특색 프로그램을 통해 학교생활기록부가 아닌 학생생활기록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학생 개인별 포트폴리오 및 수시 지원 전략 컨설팅 리포트를 작성하고 대입 상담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수시 지원 전략 세우기, 생기부 비전 프로젝트, 모의 서류 평가 등을 통해 체계적인 대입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과 연계한 찾아오는 대입 설명회, 대입 전문가를 초청한 대입정보 설명회, 입시박람회 등을 실시하여 대학 입시를 돕고 있습니다. 라온고 여섯 개 학급 기준 최근 사 년간 대입 진학 결과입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우리 라온고에서는 의예과, 한의예과, 수의예과, 교육대학교 합격생을 배출하였으며 이 년 연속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으로 합격을 이루어냈습니다. 일 단계 학생생활기록부 서류평가 통과, 이 단계 재심의 면접 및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여 최초 합격하였습니다. 입학에서 대학까지 이어지는 라온고의 체계적인 맞춤식 진학지도 프로그램을 통해 꿈과 진로에 대한 기회, 대입에 대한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일곱 빛깔 라온고 이외 또 다른 매력들 중 하나, 다양한 창의적 체험활동입니다. 학교 축제가 재미있는 라온고의 비결은 다양한 창의적 체험활동으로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기 때문입니다. 아두이노 코딩, 원더풀 사이언스, 생명과학 탐구반 등 과학중점 동아리와 문화 콘텐츠반, 중화탐구반, 세계시민 공감실천반 등 학술 문화 및 국제교류 동아리가 있습니다. 또한 나의 최대 프로젝트반, 또래 상담반 등 진로 분야 동아리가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컬러링반, 밴드부, 그래픽 디자인반, 유화작품반 등 예술 동아리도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이 밖에도 방송반, 스크린 영어 회화반, 보건동아리, 교육동아리, 테마역사 탐구반 등 다양한 동아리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열정이 flex한 라온고에서 함께 동아리 활동하는 건 어떨까요? 만화 같은 라온 야구부. 이천십오 년 창단한 라온고등학교 야구부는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프로선수 다섯 명 배출, 주말리그 우승 등의 쾌거를 이루며 창단 오 년 만에 제오십오 회 대통령배 전국고교 야구대회 준우승이라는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라온이라는 학교 이름처럼 즐겁게 즐기며 야구하는 학생들로 개인 성적뿐 아니라 원팀으로 거듭나고 있는 라온 야구부의 이야기는 현재 진행형으로서 신흥야구 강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라온고등학교에는 비룡장학금, 라온장학금을 비롯한 다양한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누구라도 마음껏 자신의 꿈을 향해 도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 함께 연구하고 노력하는 여러분의 라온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